안녕하세요. 지금은 갤럭시S22 울트라로 4K 60프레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좀 전에 8K 24프레임의 경우 화각이 많이 안 좋았는데 4K 60프레임은 화각이 정상으로 돌아왔네요. 지금 요 조형물이 요 끝까지 전부 다 나오죠. 8K 촬영은 그러니까 22 울트라까지는 8K는 사실 그냥 뭐랄까 그냥 대충 아 여기까지 됩니다 정도였지 제대로 된 수준은 아니었다고 봐요. 기본 촬영하는 순간에도 끊기니까 그 뭐 영 별로고 화각도 별로였고요. 22 울트라 지금 줌을 당겨 보겠습니다. 지금 기본 배율이고 2배 줌, 그 다음에 4배 줌, 그 다음에 10배 줌. 역시 4K 60프레임 촬영 지금 S22 울트라 이건 다 디지털 줌으로 당기나 보네요. 예, 많이 화면이 좀 안 좋게 나오죠. 자, 지금 기본 배율로 돌아왔고요. 이제 왕십리역 간판을 당겨 볼게요. 지금 기본 배율이고요. 여기서 2배, 2배 줌, 그 다음에 4배 줌, 4배부터 벌써 화질 열화가 느껴져요. 그 다음에 10배 줌, 와, 10배 줌 느낌이 많이 다르죠. 지금 4K 60프레임 촬영이고 4K 30프레임은 이제 좀 덜 할 텐데 4K 60프레임은 아직 조금 먼 얘기인가 아닌가 싶어요. 그러니까 화질 좋긴 한데 줌도 좀 잘 당기면서 화질도 좋으면 좋지 않을까요? 폰 카메라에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걸까요? 스마트폰 가격이 자꾸 오르다 보니까 이제 <laughs> 요구사항도 많이 늘어나네요. 물론 지금은 갤럭시S22 울트라 4K 60프레임 촬영이었고요. 그리고 다음번에 영상 연달아 계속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